교육학과란 무엇일까? Mybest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꿈구두 교육에서 알려드릴게요. 교육계열의 교육학과는 교육학은 다양한 교육 현상에 대해 과학적으로 참고하고 어떻게 적용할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미래지향적인 교육정책, 교육 현장에 투입될 교육 전문가, 평생교육 등 인생 전반에 걸친 교육을 어떻게 풀어낼 것인지 고민하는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학과와 비슷한 학과는 교육심리학과, 평생교육학과, 교육학부, 교육과학 계열이 있어요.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교육에 대한 열정과 비전을 가지고 있다. 학생들을 사랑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교육 현장의 문제 또는 교육 정책의 개선에 관심이 많다. 타인과의 소통에 유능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자기 관리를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다. 필요한 적성은 누군가를 가르치는 것에 대한 흥미와 애정, 교육정책 등 사회 전반에 대한 관심, 원활한 교육 활동을 위한 정확한 언어 구사 능력이 필요해요. 진출 직업과 분야에는 교사, 교육행정직 공무원, 평생교육사, 인사담당자, 입학사정관, 중고등학교, 대학교, 연구소, 기업체 인사부서, 평생교육기관, 대학 입학 관련 부서가 있어요. 권장도서는 가르칠 수 있는 용기, 왜 학생들은 학교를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을 생각하는 힘, 행복의 가설, 루소, 학교에 가다 등이 있어요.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 학생 간부, 동아리 리더 등 리더십 활동, 교육봉사 프로그램, 국제이해교육, 독서논술교육, 교육탐구활동 등이 있어요. 교육학과 이 과목은 꼭, 일반 선택 과목은 세계사, 사회문화, 윤리와 사상, 철학, 심리학, 교육학, 진로와 직업, 진로 선택 과목은 고전읽기, 전문교 과목은 현대 세계의 변화, 사회탐구 방법, 사회과제 연구를 공부하면 좋아요. 자료 문의는 꿈구두 교육 홈페이지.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밴드 오늘과 내일의 학교를 참고하세요.